지금 서 계신 곳이 지하철이나 버스 안이라면 잠시 주변의 소음과 움직임 속에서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눈을 감기 어렵다면 시선을 부드럽게 아래나 한 곳에 고정해 주세요. 먼저 서 있는 자세를 느껴보세요. 양발은 어깨 너비 정도 편안하게 벌리고 계신가요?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단단히 닿아 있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몸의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차려 보세요. 발바닥 전체에 고르게 분산되어 있나요? 혹시 어느 한쪽으로 쏠려 있다면 살짝 움직여 보며 편안하게 균형을 잡아봅니다. 무릎은 아주 살짝 구부려 긴장을 풀고 골반은 정면을 향하게 합니다. 어깨는 축 늘어뜨리고 목과 머리는 척추 위에 편안하게 얹혀 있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손잡이를 잡고 있다면 잡고 있는 손에 너무 힘을 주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지지합니다. 숨을 쉬면서 서 있는 몸이 느끼는 감각들을 알아차려 봅니다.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 있는 느낌, 다리의 힘이 느껴지는 부분, 팔이나 어깨의 감각 등을 느껴봅니다. 버스나 지하철의 움직임에 따라 몸이 흔들리는 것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움직임 또한 그저 느끼는 감각의 일부로 알아차립니다. 주변의 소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소리, 기계소리, 움직이는 소리 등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을 겁니다. 이 소리들을 판단하거나 거부하려 하지 마시고 그저 소리가 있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소리에 주의를 기울였다가 다시 부드럽게 자신의 숨으로 돌아옵니다. 주변의 소음은 배경음악처럼 흘러가게 둡니다. 서 있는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 앞으로 할 일, 불편함이나 짜증 같은 감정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나 감정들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붙잡거나 밀어내려 하지 마시고 그저 떠오르는 대로 알아차리고 흘려보냅니다. 마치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듯 생각과 감정을 바라보고 다시 자신의 숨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천천히 다시 현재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몸의 감각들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발바닥이 땅에 닿아 있는 느낌을 확인하며 균형을 잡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명상이 바쁜 이동 시간 속에서 당신에게 잠시나마 평화와 안정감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준비가 되면 다시 주변의 환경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오늘도 미소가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